너 내 거니까 가지 마.
뭐?
넌 내 거니까 가지 마. 아, 더워.
어, 왔어?
어.
잠깐만. 통화. 어, 지선아. 어, 이따가 갈게. 이따가 너한테 가서, 저녁 먹자, 저녁. 이따가, 너한테 갈 테니까, 아무튼 이따가 만나. 어. 아, 지연이도 나온다고? 어, 그래? 그래, 그럼 같이 만나서 뭐 저녁 먹고, 뭐 먹을지만 생각해. 소고기 먹어도 되고, 뭐, 너 장어 좋아하잖아. 장어 먹어도 되고. 어, 맛있는 거 먹어, 맛있는 거. 음. 아니, 좋지? 뭐 아니면, 근데 내가 술을 잘 못하는데 이따가 뭐 술 한잔 먹을 건 먹고. 나는 그냥 음료수 위주로 좀 먹을게. 술은 내가 잘 못하니까. 어, 어. 아, 브이로그 찍자고? 그래. 어, 알았어. 어, 이따가 아무튼 봐. 나 금방 가. 알겠어. 어.
그 지선님?
어?
오빠 요즘 그 같이 찍으시는 분?
<laughs> 아니, 아는 동생.
어, 그 맞죠? 지선이라고 한 거 같은데?
어, 맞아, 맞아.
어, 브이로그 찍어?
아는 동생. 아니, 이따가 뭐 브이로그 찍자고 해가지고. 이제 친한 동생들이니까.
그럴 수 있지.
어.
잠깐! 오빠 지금 전화로 지금 소고기 먹으러 가는 거 같은데 이거 누가 사?
어. 아, 요거 지선이가 사지.
아, 그래?
어.
아, 오빠 위기 모면했네. 오빠가 산다 했으면 나 뺨 따고 때릴 뻔했어.
내가 사. <laughs> 어, 내가 그냥 사주려고. 근데, 어, 알았어.
이건 절대 질투가 아니야. 어, 질투가 아니라, 질투가 아니고
알았어, 얘기해봐. 그럼 얘기해봐. 응.
조금 내 거에 소홀해졌어. 나한테 소홀해졌어.
내가?
어, 커피도 마시자고 자주 마시자고 했는데 요즘 자주 안 마시고 밥도 잘 안 먹고 다른 사람들한테 더 사주고 나한테 안 사주면서.
어, 어, 어? 어.
어, 그런 게 좀 서운한 거지. 근데 그 사람이 또 다른 여자 동생이래.
아,
그러면 좀 서운하지.
그래서 나 지금 배에서 왜 꼬르륵거리냐.
배고픈가 보다. 응, 배고픈
빨리 가서 소고기 먹어야 되겠다.
오빠가 사는 거야, 진짜?
아니, 오늘은. 저번에 내가 장어 얻어 먹어가지고.
나는 언제 사줄 건데?
너는 언제 사줄까? 이 약속을 잡자. 언제 사줄까?
오늘 그냥 나도 데리고 가.
거기를?
어.
그건 안 돼.
아, 나도 데리고 가. 나 좀 친해지게.
가서 뭐, 너네 모르는 사이인데.
모르지.
어. 그럼 뭔 얘기할 거야?
뭐 공통점이 오빠밖에 없을까 오빠 하나 까겠지.
야, 그래서 안 돼.
<laughs> 아, 장난.
그래서 안 돼.
오빠 칭찬을 많이 할 것 같아.
너도 나를 공격하고 걔네들도 나를 공격하고 이러면 내가, 그럼 내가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오빠 칭찬을 하면서 친해질게.
야, 이거 난감하다, 야.
응. 거기로 가, 거기.
어디?
갈비살 맛있는 집.
갈비살?
응. 나 거기 너무 가고 싶어.
와, 거긴 진짜 한번 가자. 넌 거기 한번 가자.
어. 아, 오늘 가면 안 돼, 그냥?
잠깐만, 잠깐만. 여보세요? 아직 2시간 남았는데? 시간 땡기자고? 왜, 갑자기? 아, 그래? 그럼 출발해야지, 뭐. 그래, 빨리 갈게. 아무것도 안 해, 지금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빨리 갈게. 얄랄루! 어!
침 안 튀겼어?
침 안 튀겼어. 왜 침 뱉었어?
<laughs> 얄랄로 뭐야?
어? 아니, 그냥 알았다는 얘기야. 왜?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일찍 가? 나랑 미팅 같이 가주기로 했잖아.
아니, 근데 저기 뭐야. 갑자기 급해가지고.
아예 오빠 이거는 근데 솔직히 아무리 내 미팅이라지만 오빠 그냥 도와준다지만 그래도 같이 가주기로 했는데 그건 같이 가줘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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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 어디 가면 되잖아, 빨리.
근데 그 미팅이 1시간 할지 2시간 할지 어떻게 알아?
어. 10분 안에 끝내면 안 돼?
아니, 이거 어떻게 그래? 멀리서 온 사람한테.
아, 그래?
그 맘대로 오빠가 그렇게 2시간 땡기자고 해가지고 바로 잡아버리면 어떡해.
어. 아니, 얘도 급해가지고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아, 그래도 내 약속이 먼저지.
<laughs> 그렇지. 너를 먼저 만나기로 하긴 했지. 어, 어.
어, 근데 왜 혼자 멋대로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땡겨버리는 거야?
어떻게 땡겼지? 내가 밧줄로 땡겼나?
양아치 마인드네. 어?
<laughs> 머리통을.
양아치 마인드야, 이거.
<laughs> 양아치 아니야. 양아치는 아니고, 그 미팅을 그럼, 아직 근데 미팅 시간이 좀 남았잖아.
10분 뒤에 가야 돼.
10분 뒤에 가야 된다고?
어, 그래서 지금 온 거 아니야.
아, 그래? 야, 이거를
안 돼, 미팅이 막 10분 안에 끝날 순 없어. 적어도 1시간은 할 거 아니야.
뭐 하겠지.
어,
중간에 빠지는 건.
일단 같이 가줘. 아, 근데 오빠 약속을 이딴 식으로 잡아버리면 안 돼, 진짜로.
일단은
어?
나,
나랑은 일단은 한 2시간, 맥시멈 2시간 미팅을 잡았었는데, 바로 2시간 땡기자고 해서 나가는 건 아니지.
어,
그러니까 전화해 그냥 다시 좀 기다려달라고.
전화할게.
응.
그럼 조금 이따가 내가 알아서 할게. 그럼 이따가 너 없을 때 통화할게.
어쨌든 가면 안 돼.
너 없을 때 통화할게.
왜? 왜?
아니, 지금 있는데 통화하기 그렇잖아, 또.
뭐 어때? 왜? 내 욕하려고?
<laughs> 아니야!
내 욕하려고?
아니, 네 욕은 안 하는데 그냥 어느 정도 조금만 할게.
알겠어.
어.
알겠는데.
해도 돼, 그럼? 어,
거봐. 이런 것도 그래.
어,
나랑의 약속이 먼저인데, 다른 동생이 뭐 이렇게 보자고 하면은 바로 쪼르르 달려가고.
어, 어. 쪼로로 가지 않았는데, 차 타고 갔는데.
차 타고 쪼르르 가잖아.
차 타고 쌩쌩 갔는데.
근데 요즘 이런 게 좀 나는 좀 절대 질투는 아니야.
어, 어.
질투는 아닌데 좀 서운하다 이거지.
아, 그래?
나만 보면 안 돼?
어?
나만 보면 안 돼?
지금 보고 있잖아.
<laughs> 아니, 그거 말고.
그럼,
나만 보라고, 나만 보라고.
보고 있잖아.
동생은 나 하나로만 만족하라고.
아, 너만?
어, 어?
<laughs>
나만 봐. <laughs> 나만 봐. 나만 보라고. 어? 아, 기름. 나만 봐.
기름 아니야! 로션 바르고 갔어.
나만 보라고.
어?
응?
어, 야.
너 내 거 해라.
<laughs>
내 거 해. 난 내 거야.
뭐야, 이거?
아, 이거 아니야? 난 내 거야.
어, 이거 뭐야?
아닌데? SS 노래 아니야?
어, 야, 춤을 더럽게 못 추니까.
난 내 거 아닌데?
어, 몰라.
난 네 거야인가? 난 네 거 아닌데 뭐지?
난 네 오토바이 춤출 때 난, 아, 기겁했다, 기겁했어.
오빠 달려! 가는 거지? 가서 소고기도 먹고 뭐 하는 거지?
아니, 뭐, 거기 갔다가, 일단은 너 미팅은 그럼 갈게.
어.
갔다가, 거기서 끝나면은 애들한테 넘어가가지고 뭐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?
아,
나도? 뭐 도와줘야 되니까, 걔네들도.
내가 이 얘기는 안 할라 했는데 미팅 끝나고 오빠 다른 데 좋은 데 데리고 갈라 했는데.
어?
좋은 데 데리고 갈라 했거든.
좋은 데가 뭐야?
그냥 뭐, 나 자주 가는 발 마사지 샵 있는데 거기 발 되게 시원하게 잘해주거든.
어, 어.
그거 무료 쿠폰 2장 있어.
아, 그거 내가 알아서 나도 발 마사지 내 돈으로 할게.
와우. 오빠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어.
어, 뭐, 발 마사지 그냥 딴 데 가서 받으면 되잖아.
아니야, 중국 황실 마사지야.
아, 거기도 이름 황실 마사지야. 야, 정신 차려. 황실 마사지 엄청 많아.
아니, 공짜를 왜 안 좋아해?
어, 나는 공짜를 되게, 공짜는 좋아하지 않아.
어? 아, 그래?
밥 얻어먹는 건 좋아하지만.
아, 그래?
어, 제육볶음으로 네가 꼬셨으면, 아, 이거 뭐지? 솔깃 잠깐 했는데, 어,
아, 그래? 그 내가 진짜 그것도 있거든. 내가 이거 뻥 안 치고 그 호텔 숙박권 조식 포함.
어, 어, 어.
신라호텔 조식 진짜 맛있잖아. 알지?
아,
신라호텔 하면 뷔페 유명하잖아.
나 안 가봤어. <laughs> 미안해.
아, 그래?
어, 어,
거기 숙박권 한 장 있거든.
어.
어. 그거 같이 갈라 했지. 오빠랑 뷔페도 먹고.
나랑?
응. 나는 거봐. 이렇게 좋은 거 생기면은 오빠 먼저 생각한다니까?
어. 나랑 간다고? 오늘?
어. 아니, 그거 갈라 했지. 오늘. 주말이고 하니까.
진짜로?
응.
잠깐만, 약속 좀 취소할게. 잠깐만.
진짜 취소해. 빨리 취소해. 지금 전화해서.
아, 진짜야?
어. 아, 빨리 전화해.
장난치지 말고.
아, 진짜야, 진짜.
어?
보여줄게. 빨리 일단 취소 먼저 해.
이 새끼 이거 뻥 같은데, 이거?
아, 뻥이라니.
어?
진짜야. 취소 먼저 해야 내가 빨리 이거 예약을 하지.
진짜야?
어.
이거 대갈통을 좀 굴리는 느낌인데?
아닌데?
아니야?
취소 빨리 해. 나도 지금 예약할게. 그러면. 확실히 갈 거지?
아니야, 야, 정확히 얘기를 해.
아니, 난 정확하다니까?
야.
정확하다니까.
어.
빨리 취소해.
<laughs> 야, 근데 그런데 우리가 가면 안 되지 않아?
아, 뭐, 이게, 그거, 뭐, 호텔이라고 해서 또 그런 쪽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, 정말 그냥 뷔페 먹고, 응, 그런 걸 즐기려고 가는 거지.
어. 어. 어.
그리고, 응.
아, 그냥 뷔페 먹는 거지?
그리고 뭐, 이벤트도 있어.
아, 그래? 어?
이벤트도 있어.
뭔 이벤트?
뭐, 호텔 안에 뭔가 이벤트가 또 있대. 공연 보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공연 신라호텔에서 공연을 왜 해?
공연해. 로비에서 해.
<laughs>
응.
신라호텔 옛날에 결혼식 한 번 가보고 한 번도 안 가봤어.
어. 아, 진짜?
어.
거기 뷔페만 먹어도 진짜 대단.
아, 그래?
어, 자는 거는 나 혼자서 할 테니까.
야! 아, 그럼, 야, 거의. 아, 그렇지.
아니, 아니, 그치.
우리가 같이 잘 수는 없으니까. 어.
뷔페만 먹고 꺼지라고.
야, 이 새끼야!
뷔페만 먹고 꺼지라고. 뷔페 먹는 것도 진짜 대단한 거. 이거 진짜 아무나 못 먹어.
아, 그래?
어. 얼마나 비싼데.
아, 너무 웃기다, 너.
응. 빨리 전화해.
와, 야, 미치겠다.
빨리 빨리 전화해.
이따가 전화할게. 그럼 차에서 좀 내려줘. 전화 좀 할게. <laughs> 너 있을 때 전화하기 그래.
아니야. 아, 왜? 나 있을 때 아까 전화 잘했잖아.
아, 그거는 전화하고 있는데 네가 탔잖아.
아, 나 신라호텔 문자 온 거 어딨지?
어? 어.
있었는데.
이 새끼 뻥이네.
신라호텔. 아니야, 있었어.
어. 빨리 가야 되겠다.
아니야.
어.
아, 저번에 예약한 거 있었어. 이거 봐, 제주, 아, 제주랜다.
야, 이게 뭐야?
아무튼 나 찾으면 있어. 빨리 취소해, 빨리.
어. 뭐라고?
취소해! 빨리. 빨리 취소해! 가지마!
<laughs>
빨리 가지마.
너무 웃기다.
어, 나랑 밥 먹어.
어, 성룡아. 어. 어, 어. 어, 지금 갈 거야. 어, 금방 가. <laughs> 어, 성룡아, 고마워. 어, 나랑 통화해줘서. 알겠어.
뭔데, 성형 오빠야?
<laughs>
아까는 지선 언니였잖아.
어. 아니, 성룡이랑 지금 계속 통화했는데?
아까도 지선 언니 아니었어? 아까 지선이?
아, 아까도 성룡이. 다 성룡인데? 어, 왜 가지 말라 그러는 거야? 성룡이 만나는 거 안 돼?
어, 성형 오빠도 안 돼. 어쨌든 내 <laughs> 약속을 파토내고 가는 거잖아.
어. 아, 야, 성룡이도 만나면 안 돼?
성형 오빠도 안 돼. 가지 마. 안 돼!
야, 이 새끼.
나랑 먼저 약속한 시간에는 가면 안 돼.
야, 멍져?
어?
나랑 멍져?
나랑
야, 뭘, 야, 야, 왜 이래?
나랑 먼저!
어.
어.
야,
안 돼. 지선님이든 성룡 오빠든 안 돼.
<laughs> 뭐?
너 내 거니까 가지 마. 넌 내 거니까 가지 마. 지금 시간이 내 거니까.
와, 와, 나 너 때문에 알았어, 출발하자.
나 가자 늦었어. 어.
와, 너 때문에 미칠 것 같아. 어, 안전벨트 가게. 너 요즘 왜 이렇게 재밌냐?
헉, 오빠가 더 재밌는 것 같아.
난 너 요즘에 너무 웃긴 것 같아.
오빠, 가지 마요. 오빠 너무 재밌어요. 어, 개그맨 같다.
야, 나 개그맨이야! 어이, 진짜.
가자.
와, 갈게.
가자. 어.
어.